개경계 무상심심미묘법 백천만건 난조우 아금문견 득수지 원해열애 진실이 개법장진언 옴 아라남 아라다 옴 아라남 아라다 옴 아라남 아라다. 제1 법회인유분. 여시아문 일시불 제4위국 기수국 고독원 여대비 구중 1250인구 이시 세존 식시 차기지발 입사위대성 걸식어기성중 차제거리 환지본처 반사흘 수의발 세족이 부자이자. 제2 선형기청분. 시 장로 수보리 제대중중 즉종좌기 편단우견 우슬착지 합장공경 200불언 희유세존 여래 선호년 제보살 선부촉 제보살 세존 선남자 선여인 발아뇩다라 삼먁삼보리심 응운하주 운하항복기심 불언 선제선제 수보리 여여소설 여래 선호년 제보살 선부촉 제보살 여금제청 당희여설 선남자 선여인 발아뇩다라 삼먁삼보리심 응여시주 여시항복기심 유연세존 원여영문. 제3 대승정종분. 불고수보리 제보살 마하살 응여시 항복기심 소유일체 중생지류 약란생 약태생 약습생 약화생 약유색 약무색 약유상 약무상 약비유상 비무상 악의 영이 무여 열반 이멸도지 여시멸도 무량 무수 무변 중생 실무중생 등멸도자 하이고 수보리 약보살 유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비보살. 제4 묘행무주분. 부처 수보리 보살 어법 응무소주 행어보시 소위 부주색 보시 부주성향 미촉법 보시 수보리 보살 응여시 보시 부주어상 하이고 약보살 부주상 보시 기복도 불가사량 수보리 어유나 동방허공 가사량부 불야세존 수보리 남서 북방사유 상하허공 가사량부 불야세존 수보리 보살 무주상 보시 복덕 역부여시 불가사량 수보리 보살 당응여소교주. 제5 열의실견분. 수보리 어이후나 가해신상 견여래부 불야세존 불가의 신상 득견여래 하이고 여래소설 신상 즉비신상 불고수보리 범소유상 계시어망 약견 재상비상 즉견여래. 제6 정신희유분. 수보리 백불언 세존 파유중생 등문여시 언설장구 생실신부 불고 수보리 막작시설 여래 멸후 후 500세 유지계수 복자 어차장구 능생신심 이차위실 당지시인 불어 1불 2불 3 4 5불 이종성근 이어 무량 천만불소 종재성근 문시장구 내지 일념생 정신자. 수보리 여래 실지실견 시제중생 등여시 무량복덕 하이고 시제중생 무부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무법상 역무비법상 하이고 시제중생 약심취상 즉이 차가인중생수자 약치법상 즉차가인중생수자 하이고 약치비법상 즉차가인중생수자 시고 불응취법 불응취비법 이시의고 여래상설 여등비구 지하설법 여벌유자 법상응사 하항비법. 제7 무득무설분. 수보리 어이우나 여래득아뇩다라 삼먁삼보리야 여래유소설법이야. 수보리언 여야 해불소설이 무유정법 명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역무유정법 여래가설 하이고 여래소설법 개불가치 불가설 비법 비비법 소이자 일체현성 개의무이법 이유차별. 제8 의법출생분. 수보리 어이우나 약인만 삼천대천 세계칠보 이용보시 즉시소득복덕 영희다부. 수보리언 심다세존 하이고 시복덕 즉비복덕성 시고 여래설 복덕다. 약부유인 어차경중수지 내지 사구계등 위타인설 기복승피. 하이고 수보리 일체제불급제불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법 개종차경출 수보리 소위 불법자 즉비불법. 제9 일상무상분. 수보리 어이우나 수다원 능작신념 아득수다원가부. 수보리언 불야세존 하이고 수다원 명의임유 이무소의 불입색성향 미촉법 심형수다원. 수보리 어이우나 사다함 능작신념 아득사다함 과부. 수보리언 불야세존 하이고 사다함 명일왕래 이실무왕래 심형사다함. 수보리 어이우나 아나함 능작신념 아득아나함 과부. 수보리언 불야세존 하이고 아나함 명의불래 이실무불래 시고 명아나함. 수보리 어이우나 아라한 능작신념 아득아라한도부. 수보리언 불야세존 하이고 실무유법 명아라한 세존 약아라한 작신념 아득아라한도. 즉이 차가인중생수자. 세존 불설 아득 무쟁삼매인중 체위 제일시 제일이욕아라한. 세존 아부작신념 아시이욕아라한. 세존 아약작신념 아득아라한도. 세존 즉불설 수보리 시호아란나 행자 이수보리 실무소행 이명수보리 시호아란나행.
제10 장엄정토분. 불고수보리 어의우나 여래석재연등불서 어법 유소득부. 불야세존 여래제연등불서 어법 실무소득. 수보리 어의우나 보살 장엄불토부. 불야세존 하이고 장엄불토자 즉비장엄 심형장엄. 시고 수보리 제보살 마하살 응여시생 청정심 불응주색생심 불응주성향 미촉법생심 응무소주 이생기심. 수보리 비여 유인 신여 수미산왕 어이우나 시신위대부. 수보리연 심대세존 하이고 불설비신 심형대신. 제11 무위복승분. 수보리 여항하 중소유사수 여시사등항하 어이우나 시제항하사 영희다부. 수보리연 심다세존 단제항하 상다무수 하항기사. 수보리 아금실영고여 약유선남자 선여인 이칠보 만이소항하사수 삼천대천세계 이용보시 득복다부. 수보리연 심다세존 불고수보리 약 선남자 선여인 어차경중 내지 수지사국계 등 위타인설 2차 복덕 승전복덕. 제12 존중정교분. 부처 수보리 수설시경 내지 사국계 등 당지차처 일제세간 천인아수라 개응공양 여불탐묘. 화학유인 진능수지독성 수보리 당지시인 성취체상 제1희유지법. 약시경전 소재지처 즉위유불 약존중제자. 제13 여법수지분. 이시 수보리 백불원 세존 당하명차경 아등 운하봉지 불고 수보리 시경 명의 금강반야 바라밀 이시명자 여당봉지. 소희자 수보리 불설반야 바라밀 즉비반야 바라밀 심형반야 바라밀. 수보리 어유나 여래 유소설 법부. 수보리 백불원 세존 여래 무소설. 수보리 어유나 삼천대천세계 소유미진 시이다부. 수보리연 심다세존. 수보리 제미진 여래설 비미진 심형미진 여래설세계 비세계 심형세계. 수보리 어이우나 가히 30 이상 견여래부. 불야세존. 불가히 30 이상 득견여래 하이고 여래설 30 이상 즉십 이상 심형 30 이상. 수보리 약유 선남자 선여인 이항하사 등 신명보시 약유유인 어차경중 내지 수지사국계 등 위타인설 기복심다. 제14 이상적멸분.
이시 수보리 문설시경 심해의치 체루비읍 200불언 희유세존 불설 여시심심경전 아중성례 소두계암 미증등문 여시지경. 세존 약부유인 등문시경 신심청정 즉생실상 당지시인 성취제일 희유공덕. 세존 시실상자 즉시비상시고 여래설명실상. 세존 아금등문 여시경전 신해수지 부족위난. 약당래세 후호백세 기유중생 등문시경 신해수지 시인즉이 제일희유. 하이고 차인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소이자 아상 즉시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시비상 하이고 이일체재상 증명제불. 불고 수보리 여시여시 약부유인 등문시경 불경불포 불뇌 당지시인 심의희유. 하이고 수보리 여래설 제일바라밀 즉비 제일바라밀 심형제일바라밀. 수보리 인욕바라밀 여래설 비인욕바라밀. 하이고 수보리 여아서기 가리왕 할절신체 아어이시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하이고 아어왕석 절절지해시 약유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응생진한. 수보리 운영 가거 어오백세 작인욕선인 어이소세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시고 수보리 보살 응리일체상 바라욕따라 삼맥삼보리심 불응주색생심 불응주성향 미초법생심 응생무소주심 약심유주 즉이비주 시고 불설보살 심불응주색보시. 수보리 보살 위익 일체중생 응여시보시 여래설 일체재상 즉시 비상 우설 일체중생 즉비중생. 수보리 여래 시진어자 실어자 여어자 불강어자 불이어자. 수보리 여래 소득법 차법 무실무어. 수보리 약보살 심주어법 이행보시 여인이맘 즉무소견 약보살 신불주법 이행보시 여인유목 일광명적 견종종세. 수보리 당래지세 약유 선남자 선여인 능어차경 수지독성 즉위 여래 이불지혜 실지시인 실견시인 계득성취 무량무변공덕. 제15 지경공덕분. 수보리 약유 선남자 선여인 초일분 이항하사등신보시 중일분 부이항하사등신보시 후일분 여기항하사등신보시 여시무량 백천만억겁 이신보시. 약부유인 문차경전 신신불역 기복승피 하항서사 수지독성 위인해설. 수보리 이호언지시 경유불가사의 불가측량 무변공덕. 여래 위발 대승자설 위발 최상승자설 약유인 능수지독성 광휘인설 여래 실지시인 실견시인.
계득성취 불가량 불가칭 무유변 불가사의 공덕 여시인등 즉위하담 여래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하이고 수보리 약요소법자 차가인 인견 중생견 수자견 즉어차경 불능청수독성 위인해설. 수보리 제재처처 약유차경 일체세간 천인아수라 소음공양 당지차처 즉위시탑 개흥공경 장래위어 이제하양 이상기처. 제16 능정업장분. 부자 수보리 선남자 선여인 수지독성차경 약위인경천 시인 선세제업 응타악도 이금세인경천구 선세제업 즉위소멸 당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수보리 안영 가거 무량 아승지겁 어연등불전 득지 804천만억 나유타 제불 실계공양 승사 무공가자. 약부유인 어우말세 능수지 독성차경 소득공덕 어아소 공양 제불공덕 백분 불급일 천만억분 내지 산수비유 소불능급. 수보리 약선남자 선여인 어우말세 유수지 독성차경 소득공덕 아약구설자 호규인문 심즉광란 호의불신. 수보리 당시 시경이 불가사의 가보 역불가사의. 제17 구경무아분. 이시 수보리 백불원 세존 선남자 선여인 발아뇩다라 삼먁삼보리심 운하옹주 운하항복기심. 불고 수보리 약 선남자 선여인 발아뇩다라 삼먁삼보리심자 당생여시심 아흥멸도 일체중생 멸도 일체중생이 이무유일중생 실멸도자. 하이고 수보리 약보살 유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비보살. 소이자 수보리 실무유법 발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심자. 수보리 어유나 여래 어연등불 소유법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부. 불야세존 여아해불소설이 불어연등불서 무유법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불언 여시여시. 수보리 실무유법 여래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수보리 약유법 여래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자. 연등불 즉불 여아수기 여래세 당득작불 호석가모니. 이실무유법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시고 연등불 여아수기 작시연 여래세 당득작불 호석가모니. 하이고 여래자 즉제법 여의. 약유인원 여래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수보리 실무유법 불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수보리 여래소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어시중 무실무허. 시고 여래설 일체법 계시불법. 수보리 소원 일체법자 즉비일체법. 시고 명일체법.
수보리 비여인신장대. 수보리연 세존 여래설 인신장대. 즉위비대신 심형대신. 수보리 보살 역여시 역적시연 아당멸도 무량중생 즉 불명보살. 하이고 수보리 실무유법 명의보살 시고 불설일체법 무아무인 무중생 무수자. 수보리 약보살 작시연 아당장엄불도 시불명보살. 하이고 여래설 장엄불도자 즉비장엄 심형장엄. 수보리 약보살 통달무아법자 여래설 명진시보살. <clears throat> 제18 일체동간분. 수보리 어이운나 여래유유간부. 여시세전 여래유유간. 수보리 어이운나 여래유천안부. 여시세전 여래유천안. 수보리 어이운나 여래유해안부. 여시세전 여래유해안. 수보리 어이운나 여래유법안부. 여시세전 여래유법안. 수보리 어이운나 여래유불안부. 여시세전 여래유불안. 수보리 어이온나 여항하중소유사 불설시사부. 여시세전 여래설시사. 수보리 어이온나 여일항하중소유사 유여시사 등 항하. 시제항하사 소유사수 불세계 영시 영위다부. 심다세존. 불고 수보리 이소국토 중소유중생 약간 종심 여래실지. 하이고 여래설 제심 계위비심 심형위심. 소이자 수보리 과거심 불가득 현재심 불가득 미래심 불가득. 제19 법계통화분. 수보리 어이우나 약유인 13,000 대천세계칠보 이용보시 시인 22년 득복다부. 여시세존 차인 22년 득복심다. 수보리 약복덕 유실 여래불설 득복덕다. 이복덕무고 여래설 득복덕다. 제20 이색 이상분. 수보리 어이우나 불가의 구족색신견부. 불야세존 여래불흥 이구족색신견. 하이고 여래설 구족색신 즉비구족색신 심형구족색신. 수보리 어이우나 여래가의 구족재상견부. 불야세존 여래불흥 이구족재상견. 하이고 여래설 재상구족 즉비구족 심형재상구족. 제21 비설소설분. 수보리 여물위 여래작신염 아당 유소설법 막장신염.
하이고 약인언 여래 유소설법 즉이방불 불능회화 소설구. 수보리 설법자 무법가설 시명설법. 이시 해명 수보리 백불언 세존 파유중생 어미래세 문설시법 생신신부 불언. 수보리 피비중생 비불중생 하이고 수보리 중생 중생자 여래설 비중생 시명중생. 제22 무법가득분. 수보리 백불언 세존 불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위무소득야 불언 여시여시 수보리 아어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내지 무유소법가득 시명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제23 정심행선분. 부자 수보리 십업평등 무유고와 시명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이 무아 무인 무중생 무수자 수일체선법 즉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수보리 소은선법자 여래설 즉비선법 시명선법. 제24 복지무비분. 수보리 약 삼천대천세계 중소유재 수미산왕 여시 등칠보치 유인지용보시 약인 이차반야바라밀 경 내지 사구게 등 수지독성 위타인설 어전복덕 백분불급일 백천만억분 내지 산수비유 소불능급. 제25 하무소화분. 수보리 어이우나 여등무리 여래작신념 아당도 중생 수보리 막작신념 하이고 실무유 중생 여래도자 약유 중생 여래도자 여래즉 유아인 중생수자 수보리 여래설 유아자 즉비유아 이범부지인 이위유아 수보리 범부자 여래설 즉비범부 시명범부. 제26 법신비상분. 수보리 어이운나 가히 30 이상 간여래부 수보리언 여시 여시 2, 30 이상 관여래 불언 수보리 약이 30 이상 관여래자 전륜송앙 즉시여래. 수보리 백불언 세존 여아해불소설이 불응 2, 30 이상 관여래. 이시 세존 이설개언 약이 색견하 이음성구와 시인행사도 불능견여래. 제27 무단무멸분. 수보리 여약작신념 여래불이 구족상 고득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수보리 막작신념 여래불이 구족상 고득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수보리 여약작신념 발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심자 설제법 단멸 막작신념 하이고 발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심자 어법불설 단멸상.
제28 불수불탐분. 수보리 약보살 이만항아사 등세계 칠보 지용보시 약부유인 지일체법무아 득성어인 차보살 승전보살 소득공덕. 하이고 수보리 이제보살 불수복덕고. 수보리 백불언 세존 운하보살 불수복덕. 수보리 보살 소작복덕 불응탐작 시고설 불수복덕. 제29 위의적정분. 수보리 약유인언 여래 약래 약거 약자 약와 시인 불회하 소설이. 하이고 여래자 무소종래 영무소법 고명여래. 제30 일합 이상분. 수보리 약 선남자 선여인 이삼천 대천세계 쇠의미진 어이운하 심의진중 영위다부. 수보리언 심다세존. 하이고 약시미진중 실유자 불측불설 심의진중 소이자 불설미진중 즉비미진중 심형미진중. 세존 여래소설 삼천대천세계 즉비세계 심형세계 하이고 약세계 실유자 즉시 일합상 여래설 일합상 즉비 일합상 지명일합상. 수보리 일합상자 즉시 불가설 단번부지인 탑착계사. 제31 지견불생분. 수보리 약인언 불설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수보리 어이운나 시인해야 소설이 부불야세존 시인 불의 여래 소설이. 하이고 세존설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즉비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심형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수보리 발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심자 어일체법 응여시지 여시견 여시신의 불생법상. 수보리 소원법상자 여래설 즉비법상 심형법상. 제32 응아비진분. 수보리 약유인 이만무량 아승지 세계 칠보 지용보시 약유 선남자 선여인 발보살심자 지여차경 내지 사구계등 수지독성 위인연설 기복승피 운하위인연설 불치어상 여여부동. 하이고 일체유위법 여몽환포영 여로역여전 응작여시간. 불설시경이 장로 수보리 급제 비구 비구니 우바세 우바이 일체세간 천인아수라 문불소설 계대하니 신수봉행. 원이차공덕 보급어일체 아등여중생 당생극락국 동견무량수 개공성불도.